일요일. 애터미 마지막 고등어. 뜨거워. 그리고 매주 일요일 아침마다 공복에 몸무게 체크를 합니다. 헐.
62kg? 헐.
몇 킬로 찐 거야? 48구에서
13, 4kg?
10. 진짜 13, 4킬로 쪘냐. 대박. 헐. 아니 이게 진짜 막달에는 일주일에 1kg 찐다는 말이 맞나 봐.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62kg인데 어떡하냐고.
괜찮아.
아직 남았는데. 일주일에 1kg면 지금 또 4kg 찐다는 소리면 18kg 찐다고?
에이, 그 정도까지는 안 뛰겠지. 그 전에 나오겠지, 애기가.
조금 힘들어 보여.
조금 힘들어, 조금.
개봉기. 이렇게 생겼구나, 애기들 카시트가.
썬바이저.
보호 시트를 장착한다.
아, 뒤에 있네?
근데 이거 어렵게 해놓진 않았을 거야, 아마.
어, 이게 지금 내가.
끝이야?
응.
근데 이렇게 흔들려?
원래 흔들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 정도는? 어, 아닌가 봐. 뒤에는 다 했거든?
응. 그러니까 와 진짜 작아. 여기가 이렇게 높기만 엄청 높고 귀여워. <laughs> 뒤에 설치돼 있으니까 되게 웃기다.
그러니까.
아니 진짜 뭔가 이상하다. 이게 우리 차에 장착되니까. 야, 감사합니다. 시아빠가 토마토 박스로 사놨다고 가지러 가라고 해. 모레 갑니다. <laughs>
과자를.
아, 참깨 과자라 그랬다. 참. 아니 빈집 털러 온 거 같네. <laughs>
와서 가져가라 했으니까.
아니 아빠 이거 뭐 샀네.
아, 아니네. 저기네. 새로 샀네.
새로 산 거라니까? 없던 거야 이거.
하나 가져가라고. 펌프를 뽑아가라고 아빠가.
이쁘다. 진짜 가게 갖다 놓고 싶긴 하다. <laughs> 진짜 이쁘다. 옷을 잘못 입고 왔어. <laughs> 바지를 입으면 안 되나 봐. 이건 이렇게 올라가고 이건 이렇게 내려가니까 다들 그래서 원피스를 입는구나.
이거 티 기른 거 같은데.
그러니까 와 대박. 미쳤어. 진짜 미사일 발사할 것 같아.
토마토를
토마토 뭐하게?
먹게.
설탕 뿌려서?
근데 너무 아삭아삭하다.
먹어볼까?
어? 토마토 주스?
어.
그래.
없다. <laughs> 좀 더 가야겠다. 얼음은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됐또. 되는데?
4개. 빨대?
응.
나쁘지 않지?
응. 맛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아빠가 갈아 먹으라는 이유가 있었네. 그 바나나 같이 갈아 먹어도 맛있겠다. 더 달큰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토마토 금방 먹긴 하겠네.
응. 정기검진을 갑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그림자샷.
오늘 11시 20분 유지훈 원장님 예약되는 거 맞으실까요?
네.
선생님 옆에서 혈압 체중 바로 재주세요.
네.
왜냐하면 아빠가 돼가지고 이렇게 해줘. 어? 지난번 거 초음파 정리도 하고 해야지. 다이어리 꾸미는 건 내 스타일 아니야.
저도 안 해봤지만 한번 해볼게요.
60.4 그때 나왔다니까?
61.7이라고?
아, 다음 주는 10개월이니까 끝났네. 헐, 이거 끝났어 이제. 아니 이렇게 두껍게 시작했는데 이제 요만큼 남았어.
눈 색깔은 다 맞춘 거 같고. 시원 안녕.
출장하시오.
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표정이?
그러니까 잘해. 사람들한테 잘하는데.
너무 빨리 먹은 거 아니야?
이게 공짜로 사왔어요, 오빠. 그래도 문 다 뗐네?
눈은 뗐어.
공 하나를 넣었어.
누구야?
가은이.
안 보일 거야. <laughs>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핸드 보여, 잘 보여. 해가 져버렸다.
어제 천안 갔다 오고 나서 완전 씻자마자 바로 뻗어가지고 간만에 꿀잠을 잤습니다. 비비는 거 아니야, 이리 와. 어제 정기검진 갔는데 지금 이 주스에는 아기가 한 일주일 정도 늦게 크는 게 좋대요. 근데 콩콩이가 일주일 딱 늦게 크고 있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더 좋다고 했고, 저 병원 원장님은 남편이랑 가면 막 남편을 교육시켜요. 발 뭐 시도 때도 없이 볼 때마다 주물러라. 자궁이 막 여기까지 올라와 있으니까 얼마나 답답하겠냐. 임산부들이 힘든 거다. 막 이러면서. 여튼 TMI. 막달이나 후반? 후기 정도 되면 다리 엄청 저리다고 하잖아요. 쥐난다고. 전 그런 거 없었는데 갑자기 새벽 3시에 쥐가 이 종아리가 이렇게 쫙 트는 거예요. 근육이 섰다고 해야 되나. 아직도 여기 완전 이렇게 뭐 서 있는 것처럼. 여튼 쥐나는 게 무서워가지고 다리 잘 못 움직이고 잤어요. 그래도 꿀잠을 잤다는. 이 어제 짝꿍의 흔적. 저 먼저 재우고 이거랑 맥주 먹었나 봐요. <laughs> 임신 기간 중에 술 진짜 못 먹는데 어쩐지 코를 엄청 곤다 했어. 오늘 날씨는 흐리고요. 강풍주의보라던데. 흐리다. 얘네는 아직도 꿀잠 중. 세수 좀 해야 되시겠어요? 예. 근데 왜 이러고 왔냐면 저 아닌 척 해가지고 몰카 하고 들어가려고 이렇게 하고 모자 쓰면 왠지 못 알아볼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저 아닌 척 하고 들어가가지고 시술 좀 받고 밥 사드리고 나오려고요. 제 옷 입고 가면 알아볼 것 같아서 이거 짝꿍 거 옷 다 입고 들어갑니다. 목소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안 들키겠지? 완전 신나. <laughs> 핸드폰을 어떻게 숨기고 들어가지? 일단 서성이는 척 하다가 지금 할 수 있어.
어떤 거 하세요?
소원 다시 하려고 하는데.
아, 지금 안 가세요. 아, 잠시만요. 하셨어요, 선생님? 저희 샵에서 하셨나요?
아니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임선이요.
임, 선.
네.
어? 뭐야?
어, 목소리 뭐야?
와.
뭐야? 나 소름 돋아.
개웃겨.
와. 나 계속 흰가 하고 얼굴을 딱 봤는데 원장님인 거야.
<laughs> 아니, 이름을 말하라는데 그냥 여기서 밝혀야겠다.
대박이다.
찰지게 비벼주세요.
다음번에 소고기김밥도 사 먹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어. 먹어봅시다.
왜 못 잡아?
상당히 느리군.
그냥 김밥 아니야?
맞아.
깻잎을 넣어줄래?
어.
아야야야. 이제 움직이면 아프다니까.
짝꿍이 움직이면 아니면 콩콩이가 움직일 때?
콩콩이가 움직이면 아프지. 아, 내가 움직여도 아플 때가 있지.
왜?
맛있다? 더글로리 정주행을 해야 되나? 2편은 몇 가지 있대?
똑같아.
8개?
응. 아, 총 16부작인 거지. 일반 드라마처럼.
우리 동네 김밥집인데 당근을 완전 건강식이네.
눈 좋아지겠어.
근데 저희는 모든 걸 다 잘 먹어서 별로 개의치 않지.
그렇지.
난 마요네즈만 없으면 돼.
응.
뭘 봐. 입술 빨개졌어. 아, 참 아기띠 까봐야 되는데.
응?
이거 이름이 뭐였더라? 에르고베이비였나? 뭐였더라? 그 미국에서 많이 사용한다는 브랜드. 아르고베이비인가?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라고? 그거야?
모르겠어.
여기가 밖으로 나와야지. 이 마크가.
아, 잠깐만. 아, 이게 잘 봤어야 알지. 이거구나. 그렇지.
저희는 이거를 메쉬로 샀어요. 애기 어차피 5월에 태어나니까 태열이 바로 온다 하더라고. 거의 무조건.
아,
이게 봄에 태어나고 여름에 태어나는 애들은 애기띠 메쉬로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귀엽다.
이 끈을 넣는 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체리 밑에 없겠지? 헐, 딸기우유 흰색이라니. 비주얼이 괜찮아졌어. 더글로리 2를 시청하겠습니다.
그래, 거기 왔었지? 윤석이 죽던 날.
본드 블러 같아. 다 털어갔네.
아, 다른 걸 보냈네.
했어도 그렇지 어떻게 여길 와? 더글로리를 보겠습니다. 더글로리 마치고 먹는 우리의 마지막 야식.
마시마?
마지막. <laughs> 와, 9시. 이걸 먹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손 엄청 부은 거 봐 또.
내가 좀 마사지 해줄게.
지금은 오후 3시 30분인데 이제 일어나려고요. 하루 종일 계속 졸린 날이 있어가지고 아침에 잠깐 일어나서 철분제 먹고 뭐 과일 하나 깎아 먹고 점심때 또 일어나서 물 한 잔 먹고 그래서 또 자고 이렇게 오후에 일어날 때가 간혹 있어요. 지금 이제 30 몇 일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 예정일까지. 그래서 그런가? 이렇게 계속 잠으로 시간을 보내는 날에는 시간 낭비한 것 같고 삶의 질이 떨어진다 상상이 돼요. 아, 이런 게 지속되면 우울증이 올 수도 있겠다. 지금 브이로그 찍고 편집하고 이런 것들이 진짜 임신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진짜로. 일어나야 돼. 스트레칭. 압박붕대를 이 시기에도 많이들 하시던데 손이 엄청 붓지, 발도 엄청 붓긴 하는데 근데 생활하는데 불편함까지는 없는 것 같아서 아직 압박붕대 안 사고 있는데 조만간 구매해야겠죠? 집에서 약간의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는 피부 가꾸기가 짱이에요. 머리는 내일 감고. <laughs> 저 머리 진짜 안 감죠. 나갈 일이 없으니까. 나가봤자 뭐 바로 앞에 마트 잠깐, 짝꿍이랑 산책 조금 이 정도여서 힘들기도 하고 나갈 일도 없고 뭔가 슬프네. 왜? 먹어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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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왜요? 화가 났어? 레나 화났어? 그리고 이렇게 반려동물이 없었었으면 진짜 더 심심했을 것 같아. 물론 얘네가 대화를 해주는 건 아니지만. 오 깜짝아. 확실히 진짜 이 반려동물의 힘이 <laughs> 나와줄래? 이거 앉아있을 거야? 너도 세수 좀 하자. 저희 반려묘 애들인 스핑크스 종들은 기름때가 끼기 때문에 목욕도 자주 해야 되고 닦아주기도 자주 닦아줘야 돼요. 이렇게 기름때가 나와요. 그래 안 그래요? 근데 목욕을 맨날 할 순 없지요. 오 깨끗해. 오 깨끗해. 가! 그렇게 만졌으면 얼굴 절대 만지면 안 돼요. 전 알러지가 있어가지고 손 바로 씻고 다시 얼굴 만져야겠다.
응? 간장 계란밥이요?
예?
여기다?
너무 작나?
적지? 응, 요 정도 돼요. 내가 밥은 해놨어.
버터로 후라이하면 싫어하겠지?
좋아.
좋아? 그래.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지.
예.
어마어마한 양을 했습니다.
얼마 안 했어. 지금 시스틸러 한 마리가 있어.
맛있다.
파향이 괜찮아.
그러네. 아, 남편님이 암이야?
그런가 봐.
아, 안 아픈 게 짱이야. 진짜 보통 시엄마 엄마라고 하지 않아?
어머니.
여분도 가족만 생각하면 좀 이렇게 눈물이 많은 편이신가 보다.
엄마라는 단어가 좀 어려워.
아우, 눈물 날 것 같아. 아?
<laughs> 냅둬. 내가 이따 치울게.
<laughs> 방금 닦았는데. 후식으로 토마토 주스를 갈아 먹으면서 무얼 하시걸죠?
콩콩이 사진 붙이려고 해.
맞아요. 다꾸, 다꾸. 이걸 다꾸라고 하더라.
다꾸가 뭐야?
다이어리 꾸미기.
아.
뭐뭐뭐를 붙일 건지 택해야 돼. 초음파 사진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콩콩아, 너를 위해 아빠가 네 다꾸를 한다. 나중에 기억해둬라.
난 빨간 곰이 제일 좋아. <laughs> 애착 인형 마냥. <laughs>
진짜 살아올 것 같아 이제.
응. 어이씨, 거꾸로 붙였잖아.
이제 30 몇 일 남은 콩콩이에게 한마디.
건강이 최고. <laughs> 됐어.
완성.
완성.